요즘 평균적으로 세 번 만나면 한다라는 통계도 있던데 누구 얘기인가 싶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봐야 해. 거짓말로 여자한테 사귀자고 해놓고 할 거 하고 버리는 쓰레기 짓은 하수들이나 하는 거니까 이제 그런 건 머릿속에서 지워버리라고. 우선 알아둬야 할 것은 성적인 개방도가 어느 정도 있는 여자한테 이렇게 해야 한다는 거야. 엄청 보수적인 유교걸한테 아무리 들이대봐야 그날 바로 안 될 수도 있는 거거든. 그러니 우리는 성적 개방도를 파악할 필요가 있어. 바로 야한 이야기를 통해서 말이지. 장난식도 좋고 예전에 있었던 어떤 일들을 얘기하면서 자연스럽게 그런 얘기들을 했을 때 상대방의 반응을 파악하는 거지. 첫 만남에서 이런 얘기를 한다고 불편해한다면 호감도나 개방도가 낮다고 볼 수 있고, 적극적으로 호응하고 자신의 얘기도 꺼낸다면 개방도가 높다고 볼 수 있잖아. 개방도가 중간 이상이라면 우리는 이제 개입도를 올려야 돼. 침대 위에서의 취향을 물어볼 수도 있고, 몸에서 제일 자신 있는 부위가 어디냐고 묻거나 하는 식으로 야한 상상을 자연스럽게 하게 만들 수도 있겠지. 상대가 대답을 했다면 음, 참고할게 라고 능글맞게 얘기하면서 티키타카를 할 수도 있고 말이야. 그러면서 적당한 호감을 상대한테 주면서 스킨십을 시도하는 게 좋아. 스킨십엔 후진이 없으니까 사전 작업인 거거든. 마지막으로 명분을 제시하는 거야. 분위기가 달아오르고 서로를 남자 여자로 인식하면서 뽀나 키스 같은 스킨십도 진행했다면 이제 상대를 은밀한 곳으로 데려가서 하면 돼. 자연스럽게 데려가는 방법은 예전 영상에 올려놨으니 위에 카드를 눌러서 한번 보면 되고, 이때 여자가 스스로를 쉬운 여자라고 생각이 들지 않도록 나는 건강한 남자니까 당연히 너랑 하고 싶다. 속궁합도 중요하게 보는 편이라 사귀기 전에 해보는 게 좋다고 생각한다. 막상 우리가 사귀고 한 달이 지나서 했는데 오이고추가 아니라 하바네로가 나오면 그때 가서 어떡할 거냐. 이런 자연스러운 명분들을 상대방에게 제시하면 분위기도 무르익었겠다, 여자도 에라 모르겠다 하면서 가는 거거든. 여자들은 결국 분위기에 약하니까 그 부분에 더 신경 써서 진행하면 돼. 이 내용들은 타업체에서 유료로도 판매하는 내용들인데 사실 내 입장에선 초보적인 수준의 컨텐츠라 그냥 영상으로 올린 거야. 내가 무료로 여심공략 비법서도 주고 있으니까 고정 댓글 링크를 참고하라고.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